뽀뽀봉 했어요. 뽀뽀뽀봉. 응? 예, 이런. 아, 그래. 오 했어. 호, 조금 기분이 좋아. 그래서 이거 이해해줘. 카메라 들이대는 거? 아, 뭐가 그렇게 심각해? 응? 응. <laughs> 어, 그래, 그랬어. 좀 전에 거울 보고 왔지, 우리가. 이거 거울 봤지. 그래서 깨우 했지. 거울 좋다고. 거울 보고. 응, 아이고, 예뻐. 어우구, 호 했어. 유호. 유호 했지. 우리 유호. 어? 그래. 응. 그래, 그랬어. 어, 어, 그래. 어우, 어우 했어. 유호. 응. 어, 걔랑 얘기하는 거야. 응. 카메라를 알아, 우리 유호가? 응? 응? <laughs> 야. <laughs> 음, 그런 소리는 어디서 배웠어? 응? 아, 응, 그랬어? 그래요. 엥, 이렇게 했어? 응. <laughs> 응. 이렇게 침나? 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재채기 나왔어, 재채기. 아이고. <laughs> 추웠다. 아이고, 귀여운 옷이지? 곰돌이 옷이야, 곰돌이. 아이고, 귀여워라, 우리 요. 응? 응. 배를 까면 감기 걸려요. <laughs> 바이바이 해, 바이바이. 안녕. <laughs> 어.